마지막.
자, 다시 선택할 수 있다면 초등보건교사에 지원할 것인가, 중등보건교사에 지원할 것인가?
하나, 둘, 셋 하고 하죠.
아, 초등인지 중등인지? 아, 네. 하나, 둘, 셋.
초등.
중등.
<laughs> 변함이 없습니다, 역시.
결국 장단점 다 들어봐도, 그러니까 좀 극명하잖아요.
바로 온 거죠.
장점과 단점이 극명하니까 진짜 본인한테 맞는 곳을 가면 좋다.
맞는 곳으로. 좋다.
네.
그래서 저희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 아마 접수 기간쯤 되지 않을까 하는데, 그 당시에는 저도 그랬어요.
음, 음, 음,
그냥 경쟁률 보고 어디든 합격만 하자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사실 한번 들어오면은 급간 이동이 불가능하거나 지역 이동이 쉽지 않은 게 좀 많거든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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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너무 안 맞는 경우에는 의원면직을 하고 재임용을 치기도 해요.
아,
그래서 오늘 영상이랑 그 전에 영상들 보시면서 딱 본인의 특성이 명확하다라고 하면 그냥 소신 지원으로 해서 후회되지 않는 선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음, 음. 제가 하나 추가하자면은 초등에 근무하면서 내 아이와 6년 정도 같이 다닐 수도 있지 않나요?
지금은 되는지 모르겠어요. 옛날엔 됐었거든요.
지금은 또 몰라요?
이게 학교장 허가를 받아서 본인이 다니고 있는 학교에, 그러니까 그 학군이 아니더라도 내 아이를 데리고 올 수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게 안 된다는 얘기가 있었어가지고 제가 19년도만 해도 그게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초등이 인기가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부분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오히려 초등을 지원하시는 선생님들이 육아를 하시는 그런 엄마들이 많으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근데 그것도 한번 잘 알아보시고 지원을 해보세요.
네, 네. 또 시도 교육청마다 다를 수도 있어서 알아보시고 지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근데 그러면은 선생님은 보건교사에 대해서 만족하시는지 전 그것도 궁금해요.
<laughs> 만족이요? <laughs> 만족이요? 제가 그 영상을 하나 올린 게 있어요.
네.
보건교사 만족 안 하는데 왜 하고 있냐고.
안 하는데 왜 하나 이러냐?
왜 하고 있냐, 안 그만두고 왜 하고 있냐 영상을 만든 적이 있는데 다들 원래 직업에 대한 가치관이 다 사람들마다 다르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생각한 직업의 가치관과 보건교사라는 직업의 실상이 그렇게 막 들어맞지는 않아요. 근데 미래를 보고 일단은 다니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저도 언젠가는 아이를 낳을 계획이 있고, 그러니까 아이를 낳으면 육아를 해야 되고 그런 걸 생각했을 때 내가 지금 다른 직업을 찾는 것보다 이 직업에 머물면서 그런 복지랄까요?
음, 음,
<laughs> 내가 어느 직장에서 아이를 위해 이런 시간을 쓰고 방학을 쓸 수가 있겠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고 일단은 그렇게 버티고 있습니다.
음,
근데 사실 그거 아니더라도 저는 뭐 딩크예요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그거 아니더라도 저는 방학이 정말 커요.
음, 음,
그러니까 일 자체에 대한 만족도는 진짜 거의 한 20, 30%밖에 안 되거든요.
음,
근데 이 일이 가진 그 외적인 것, 근데 그 방학이라는 게 너무 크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음, 음,
만족도가 그래도 한 5, 60% 정도 <laughs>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선생님 어떠세요?
저는 솔직히 첫 해 임용이 됐을 때는 저는 20살 때부터 보건교사가 되고 싶었거든요.
음. 오, 멋지다.
그냥 간호학과 OT 딱 첫날 3월 2일인가 했을 때 학과장님이 4년 중에 2년 동안만 5등 안에 들면 보건교사가 될 수 있는 자격증을 준다.
음. 2년이나요?
네, 저희 학교는 4년 중에 2년 동안 5등을 유지를 했었어야 돼요. 10% 안 됐었어.
우와.
그냥 무조건 5등이었는데.
아, 우와. 진짜 빡셌다.
그래서 저는 그걸 딱 듣는 순간, 아, 보건교사가 이렇게 되는 거였구나. 저 그것도 모르고 간호학과 갔거든요.
아, 아.
그래서, 그러면은 남들 간호사 면허증 하나 가져갈 때 나는 교원 자격증 하나 더 가고, 솔직히 어렸을 적에 저희 때만 해도 교사에 대한 그런 인식이나 또 존경하기도 했잖아요.
음, 음. 교원 자격증 하나 더? 음. 인식? 음.
그래서 한 번쯤 꿈꿔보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여자들이 승무원이나 뭐 교사나 이런 거 한 번쯤 꿈꿔보듯이 저도 교사를 한 번쯤은 품어본 적이 있기 때문에 나도 교사가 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고 20살 때부터 제가 27살에 임용이 됐으니까 뭐 어쨌든 7년 동안 그리워하던 걸 한 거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음. 와.
그래서 그만큼 간절했고 임용을 준비하면서도
음,
그래서 되게 행복했어요.
음.
한 1, 2년 정도는.
<laughs> 과거형이었구나.
그래서 막 한 1, 2 딱 신규니까 그런 거 여쭤보잖아요.
네.
막 급식 먹으면서 선생님이 생각하던 교사랑 지금 하고 있는 거랑 좀 맞아요?
음. 아,
그 선생님의 질문의 의도가 아니지? 약간 이런 의도로 여쭤봤는데 저는 너무 행복했거든요.
아, 음,
내가 학교에 출근을 하고 애들을 보고 이런 게 너무 행복해서 네, 너무 좋아요.
음.
그때 그리고 또 코로나 터지기 전이고 막 여러 가지 이런 사건 사고에 휘말리기 전이니까 너무 행복하게 출퇴근하고 막 행복하게 살았고 이 직업이 너무 안정적이고 그랬는데 어쨌든 지금 5년 동안 하면서 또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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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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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5년 동안 하면서 사실은 저는 매력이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예를 들어서 만약에 임신을 했거나 계획이 있거나 하면은 또 생각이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겠지만 아직 결혼도 안 했고 해서 내가 이거를 더 메리트를 못 느끼나?
음, 음, 음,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저도 많이 어떻게 하면 만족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잘 이끌어갈 수 있을까 생각을 하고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라 한번 교사가 과연 진짜 평생 하고 싶은 건지, 굳이 평생 안 해도 되지만 내가 과연 다른 직업들을 두고 교사를 꼭 선택해야 하는지 깊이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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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필요하죠. 맞아요. 저도 너무 생각 없이 바로 해버려가지고.
왜냐면 저는 이런 경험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것저것 다 해보고 임용을 봤어도 늦지 않았었겠다.
음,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런 생각도 해봤어가지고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맞아, 맞아, 맞아. 저는 그래서 가장 추천드리는 게 기간제를 좀 겪어봤으면 좋겠다 이거거든요. 기간제를 1년 말고 2년은 겪어봐야 된다. 그래야 학교의 실상에 대해서 좀 알 수 있고, 사실 기간제 교사에 대한 그런 게 조금 부담이 좀 낮아요. 그러니까 정규 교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 기간제 교사에게 바라는 그런 책임이랄까요? 그런 게 좀 낮거든요. 근데 그 1년 가지고는 사실 부족한 것 같고 한 2년 정도는 해봐야 진짜 내가 정규로 들어왔을 때 이런 일들을 겪을 수가 있겠구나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냥 업무적인 것만 파악하려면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면 될 것 같은데 그 6개월에서 1년 정도 하시는 동안 또 생각이 많이 바뀌실 수도 있어요. 직접 해보시면. 저희도 그랬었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진짜 백날 말해줘도 경험을 해봐야 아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모든 직업이 다 그렇듯이 본인이 해보기 전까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잘 생각해 보시고 그냥 본인에 대해서도 많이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나이가 어리신 분들. 뭔가 내가 이미 가정이 있고 나이도 좀 찼고 이랬다고 하면은 저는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릴 수 있거든요. 너무나도 육아에 친화적인 직업 중 하나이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싶은데, 그게 아니라 나는 아직 어리다, 난 아직 가정이 없다 이러면은 좀 더 해보고 싶은 걸 더 해보시고 오셔도 늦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laughs> 지금까지 복무 사용과 방학, 학교급의 장단점, 다시 선택할 수 있다면 어떤 선택을 할 거고 거기에 대한 조언을 저희가 조금 드려봤습니다.
네. 네.
네, 기회가 된다면 또 다른 파트로 돌아올 테니까 궁금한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들은 다 다른 내용으로 혬쌤의 보건실과 유튜박씨에 4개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니 참고하실 분들은 영상 찾아보시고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유튜박씨 이었습니다.
햄쌤 <laughs> 안녕.